우리가 꿈을 꿀 수만 있다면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 미국 기업인 월트 디즈니의 말입니다. 저는 엄청나게 공부를 잘하는 선배를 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 선배는 수능 모의고사 전국 1등을 학급 1등 하듯이 했대요. 그리고 사법시험 최연소 합격과 사법연수원 시험 전체 수석도 했습니다. 어느 가을날 오후 저는 도서관 앞 벤치에 앉아 있었더랬어요. 뚜벅뚜벅 걸어 지나가는 그 선배가 보였습니다. 저 사람이 그 유명한 선배구나. 그때 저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선배도 팔다리가 두 개네. 눈부신 소문과 평범한 겉모습의 괴리에 저도 모르게 튀어나온 말일 겁니다. 그런데 왠지 그 순간 불가능한 일은 세상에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하루는 24시간이죠. 다들 세 끼의 밥을 먹고 몇 시간의 잠을 잡니다. 똑같은 사람인데 체력이나 능력의 차이가 있어봤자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저 다른 이들보다 좀 더 부지런히, 좀 더 집중해서 참고 노력한 것뿐 아닌가요? 그로부터 꽤 시간이 지났지만 그 순간의 깨달음은 여전히 생생합니다. 책상에 두기만 해도 공부하고 싶어지는 365 혼공 캘린더, 엄청나게 공부를 잘하는 선배의 한 대목으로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한재우입니다. 우리는 지금 찰스 두히그 습관의 힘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개인의 습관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조직의 습관, 특히 기업의 습관으로 그 범위를 확대해보죠. 기업이라고 하지만 꼭 대기업을 상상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요, 찰스 두히그가 말하는 조직은 아주 작은 공동체에도 충분히 적용될 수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예컨대 팀이나 가족, 친구들 그룹에도 말입니다. 알코아라는 알루미늄 회사가 있습니다. 포스코 같은 제철 회사를 떠올리시면 될 거예요. 쇳물이 막 뜨겁게 흐르고 무거운 코일이 있는 회사죠. 이 회사에 오닐이라는 새 CEO가 부임합니다. 성과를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귀재인 이 오닐은 회사 전체에 딱 하나의 핵심 습관을 정착시키고자 합니다. 단 하나의 가치, 단 하나의 비전, 단 하나의 키워드. 그건 바로 안전입니다. 주주들은 경악을 했어요. 신임 CEO가 사업 확장이나 주가 상승 목표를 제시한 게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회사를 만들겠다고 발표했으니까요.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딱 하나의 핵심 가치를 지키고자 한다면 사실 우리의 모든 존재가 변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런 이야기죠. 커다란 병을 겪은 어떤 사람이 다른 모든 것은 다 제쳐두고 오로지 건강 하나만 확실히 챙기겠다고 결심했다 칩시다. 건강은 이 사람의 핵심 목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건강을 위해서 담배도 끊어야 하고 밤에 술도 마시지 않고 식사도 제때하고 인스턴트도 먹지 않아야 합니다. 또 수면 시간과 기상 시간도 일정하게 해야 하죠. 운동도 시작합니다. 이렇게 바람직한 일상을 살게 되면 일도 공부도 저절로 잘 돼요. 즉, 건강이라는 핵심 습관 하나만 확실히 지켜도 삶 전체가 달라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핵심 습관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 이야기 생각하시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1987년 10월 어느 날 월스트리트의 저명한 투자자들과 주식 분석가들이 맨하튼에 있는 한 호텔에 모였다. 그들이 그곳에 모인 이유는 알코아라고 흔히 알려진 아메리카 알루미늄 회사의 신임 CEO를 만나기 위해서였다. 알코아의 창업자는 100년쯤 전에 알루미늄을 녹이는 공정을 발명했고 그 이후 알코아는 세계에서 가장 큰 회사 중 하나가 되었다. 12시쯤 되었을 때 신임 CEO 오닐이 연단에 올랐다. 머리칼을 단정하게 손질하고 쥐색 핀스트라이프 양복에 전통적 무늬의 붉은 넥타이를 맨 51살의 사내였다. 머리카락은 은발이었고 몸가짐은 군인처럼 꼿꼿했다. 그가 입을 열었다. 여러분에게 저는 먼저 노동자의 안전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매년 알코아에서는 상당수의 노동자가 심한 상해를 입습니다. 물론 우리의 안전 기록은 미국 전체 노동자 평균 안전 기록보다 좋습니다. 하지만 저는 만족스럽지 않습니다. 그래서 알코아를 미국에서 가장 안전한 기업으로 만들 생각입니다. 사고율 제로를 목표로 하겠습니다. 투자자들은 그 말에 어리둥절했다. 보통 이런 자리에는 일반적으로 나오는 순서가 있었다. 요컨대 신임 CEO가 먼저 자기를 소개하고 하버드 경영대학원을 졸면서 다녔다는 식으로 자신을 낮춘 농담을 던진 뒤에 이익을 늘리고 비용을 줄이겠다고 약속하는 게 보통이었다. 그런데 오닐은 이익이나 세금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그는 오로지 노동자의 안전을 이야기했다. 연회장에는 그야말로 적막감이 흘렀다. 결국 누군가 손을 번쩍 들고 항공우주 부분의 재고에 대해 물었다. 또 어떤 사람은 회사의 자본 비율에 대해 물었다. 그러자 오닐이 이렇게 대답했다.
여러분은 제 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셨나 봅니다. 알코아의 현재 상황을 알고 싶다면 근로안전 수치를 봐야 됩니다. 우리는 산재율을 낮춰야 합니다. 여러분이 다른 CEO들이 흔히 이야기하는 터무니없는 주장이나 호언장담으로 산재율이 떨어지는 거 아닙니다. 그것은 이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 모두가 자신이 중요한 어떤 전체의 일부가 되겠다고 합의해야 가능합니다. 모두가 탁월함의 일부가 되기 위한 습관을 형성하는 데 매진해야 합니다. 우리가 조직 전체에서 습관을 얼마나 바꾸었나를 보여주는 지표가 바로 안전수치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안전수치로 우리들을 평가받아야 합니다. 이런 오닐의 연설이 끝나자 투자자들은 앞다투어 연회장을 빠져나갔다. 어떤 투자자는 거의 뛰듯이 로비에서 내려가 공중전화를 붙잡고는 20명의 주된 고객에게 전화를 걸었다. 그 투자자는 나에게 이렇게 말했다. 저는 고객들에게 알코아 주식을 당장 팔아치우라고 전화했습니다. 그 방에 있었던 다른 투자자들이 주식을 팔기 전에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 말은 제가 평생 주식 분석가로 일하면서 고객들에게 전한 최악의 조언이었습니다. 오닐이 최고 경영자로 취임하고 1년 만에 알코아는 기업 역사상 최고의 이익을 올렸다. 그리고 오닐이 최고 경영자 자리에서 물러난 2000년에 알코아의 연간 순이익은 그의 취임 전보다 5배 증가했다. 오닐이 취임하던 날 알코아에 100만 달러를 투자했다면 배당금만 약 11억 원을 받았을 테고 주식의 가치는 5배 올랐을 것이다. 알코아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기업이 된 덕분에 이 모든 성장이 가능했다. 오닐이 취임하기 전 알코아의 거의 모든 공장에서 일주일에 한 건 이상의 사고가 발생했다. 하지만 오닐의 안전계획이 시행된 후로는 사고 때문에 근로일수를 상실하는 노동자가 한 사람도 없이 수년 동안 운영되는 공장이 적지 않았다. 알코아의 산재율은 미국 평균의 20분의 1로 떨어졌다. 어떻게 오닐은 덩치도 크고 이렇게 위험한 기업을 하나의 안전한 요새처럼 바꿀 수 있었을까? 그것은 하나의 습관을 공략해서 그 변화가 조직 전체에 파급되도록 독려한 덕분이었다. 오닐은 연쇄 반응을 일으키는 힘을 지닌 습관, 즉 그 습관이 조직 전체에 퍼지면 다른 모든 습관을 바꿔놓는 딱 하나의 습관이 있다고 믿었다. 달리 말하면 기업과 개인의 삶을 개조하는데 상대적으로 가장 중요한 습관이 있다는 것이다. 이른바 핵심 습관이다. 이 핵심 습관은 우리 삶의 거의 모든 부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따라서 핵심 습관을 바꾸면 그 밖의 모든 것을 바꾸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이다.
핵심 습관을 분석해보면 우리가 모든 일을 빠짐없이 올바로 한다고 우리가 성공하는 것은 결코 아니다. 오히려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할 것들을 찾아내서 강력한 수단으로 만들 수 있느냐 없느냐의 성공 여부가 달려있다. 이런 핵심 습관은 어디에서 시작하는 걸까? 우리는 핵심 습관이 무엇인지 알아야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구할 수 있다. 핵심 습관이 바뀌기 시작하면 다른 습관들도 덩달아 바뀌고 개조된다는 점에서 핵심 습관은 가장 중요한 습관이다. 오닐은 노동자의 안전을 우선시한다고 알코아의 이익이 증가할 거라고는 단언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가 새롭게 만든 반복 행동이 조직 전체로 확대되자 비용은 자연스럽게 절감되었고 품질이 향상됐다. 그래서 생산성이 급격히 늘어났다. 예컨대 쇳물이 튀어서 노동자가 다치는 사고가 일어나면 쇳물 주입하는 시스템을 전부 재설계했다. 그래서 재해율을 낮추었다. 이렇게 하자 원료 손실까지 줄어들어 원가가 절감되었다. 연구자들은 습관의 변화가 직원 개개인의 삶을 비롯해서 많은 분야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낸다는 사실을 확인했다. 운동이 일상의 삶에 미치는 영향을 10년 동안 연구한 결과들을 예로 들어보자. 우리가 습관적으로 운동을 시작하면 하다못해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운동을 시작하게 되면 운동과 관계없는 삶의 다른 부분들까지 부지불식간에 바뀌기 시작한다. 운동을 하면 식습관이 좋아지고 생산성이 높아지는 경우가 대표적인 예다. 담배도 덜 피우고 동료들과 가족들에 대한 인내심도 깊어진다. 신용카드도 한층 절제 사용하고 스트레스도 덜 받는다. 그 이유는 확실하진 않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운동이 다른 변화를 광범위하게 끌어내는 핵심 습관인 것은 분명한 듯하다. 로드 아일랜드 대학의 제임스 프로차스카 교수는 이렇게 말했다. 운동은 삶의 다른 부분에 영향을 준다. 운동이 다른 긍정적인 습관을 쉽게 받아들이게 해주기 때문이다. 또 많은 연구에서 밝혀졌듯이 저녁 식사를 함께하는 습관을 지닌 집안에서 자란 아이들은 숙제하는 능력이 뛰어나고 성적도 좋고 감정 조절을 잘하고 자신감이 넘친다. 매일 아침 자신의 손으로 침대를 정리하는 습관은 생산성, 행복지수, 예산을 통제하는 절제력 등과 상관관계가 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식사나 깔끔한 침대가 좋은 성적이나 절제된 삶의 원인은 아니다. 그런데 이런 변화가 연쇄 반응을 일으키며 다른 좋은 습관이 몸에 배도록 자극한 것만은 확실하다.
알코아에서 일했던 폴 오닐은 2000년에 은퇴했다. 그리고 새로 선출된 대통령 조지 W. 부시의 요청으로 재무부 장관이 되었다. 하지만 오닐의 정책 방향은 부시 대통령과 일치하지 않았다. 특히 부시가 제안했던 감세 법안에 반대하며 백악관 내에서 내부 투쟁을 벌이기도 했다. 결국 오닐은 2002년 말 재무부 장관에서 사임했다. 오닐은 이렇게 말했다. 내가 생각하는 올바른 경제정책은 백악관이 원하는 방향과 너무 달랐습니다. 재무부 장관 입장에서 볼 때 백악관의 정책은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해고됐지요. 그러나 오닐이 남겨놓은 유산은 그대로 있다. 미국 전역에서는 많은 기업과 조직들이 핵심 습관이라는 개념을 활용해서 일터를 재편하려는 열풍이 불었다. 예컨대 IBM의 루 거스너는 R&D의 핵심 습관에 집중함으로써 IBM을 되살려냈다. 컨설팅 회사인 맥킨지 앤 컴퍼니에서는 모든 업무에 있어서 광범위한 내부 비판이라는 핵심 습관을 정착시킴으로써 지속적인 개선을 모색하는 문화를 만들어냈다. 골드만삭스에는 모든 결정에 위험 평가가 뒤따르는 핵심 습관이 있다. 지금도 알코아에는 오닐의 유산이 고스란히 살아있다. 그가 떠난 후에도 사고율은 꾸준히 떨어졌다. 2010년 알코아의 작업장의 82%에서 사고로 인해 결근한 직원은 단 한 명도 없었다. 역대 최고에 가까웠다. 이 수치만 놓고 보자면 소프트웨어 회사에서 근무하는 프로그래머나 스튜디오에서 애니메이션 제작하는 만화가보다 알코아에서 쇳물을 다루는 노동자가 사고당할 확률이 낮은 것이었다. 네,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찰스 두히그 습관의 힘 나눠드렸습니다. 더 많은 이야기 궁금하신 분들, 질문사항 있으신 분들은 제 네이버 블로그 허생의 즐거운 편지, 다음 카카오 브런치 한주의 브런치, 인스타그램에서 해시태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또 유튜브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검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혼자 공부하는 사람의 필수품, 왜 이런 책이 지금까지 없었을까? 학생, 수험생, 취준생, 직장인 등 공부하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공부하는 방법을 설명한 혼자 하는 공부의 정석, 그리고 책상에 놓기만 해도 공부하고 싶어지는 1일 1 공부자 캘린더, 365 혼공 캘린더를 아직 읽지 않으셨다면 꼭 읽어보셨으면 합니다. 분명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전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모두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